테라 갈고리총이랑 제트래곤도 있으면 좋고요. 지금 게임을 못하시나? 아, 여기 계시네. 예, 민훈 아빠님, 예, 반갑습니다. 됐네, 됐네. 프레임 120 나오고요. 질풍수리 한 장. 공중에 다 떠있네. 자, 그래서 질풍수리는 어딨죠? 갈고리총. 아니요? 없는데요? 펠이 옮긴 거 아니에요? 펠 봅시다. 레비드라. 아, 농축을 하나도 안 했네요. 네. 약간 바닐라 모드 사신다. 아, 겉자 안 드리고 질풍수리. 오케이. 아, 가볼까? 이거 붙이기 힘든데. 응? 방위표 보고 각을 잡았다고? 어? 알파벳 중간에 맞춰서 방위표를 봤다는 거 좌표 얘기하는 건가요 혹시? 동서남북. 아, 알파벳. 아, 이걸 보고 딱 맞히겠다고? 아니 이게, 와, 이게 되나 이게? 나 처음 보는데. 테라 갈고리총 두 개만 주십시오. 아, 평탄할 때 이걸 맞춰서 해요? 처음 알았네. 밀가루 240개, 열매, 오케이. 우유 알, 벌꿀 5000, 5100. 오케이, 5100개, 오케이. 토마토 겹치기 3개, 오케이. 먹이 상자 볼까요? 샐러드, 오케이, 샐러드 합격. 냉장고. 아, 약품도 보관 가능하네. 예쁜 꽃은 냉장고에 있는 게 전부 다입니까? 펠들이 일 참 열심히 하네요. 예. 자기 본능에 충실하게, 주인 말 잘 듣고.
아, 오케이. 예. 볼까 한번. 아이씨, 뭐야 이거 왜 이래. 경고의 열매요. 방화속 플러스 이거는 그냥 버려도 상관없는데. 돌 개수 합격. 페리채 1000개. 목재 오케이. 석판. 야, 석판 맞네. 석영 전자기판 제작이 필요. 내가 봤을 때 이번엔 석영이랑 전자기판 떡상할 것 같은데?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폴리머랑 같이 떡상할 것 같은데. 폴리머 아까 봤잖아요. 응? 총기류에 제작한 재료. 내가 봤을 때 이거 100% 떡상합니다. 이거 난 100% 봐요. 왜? 석영 이때까지 쓸모가 없었거든. 응? 재련 주개 100개. 여기 공중에다가 컨테이너 박스. 그 다음 여기에 대형 폐 침대 있고요. 아씨, 이거 왜 안 되냐 이거. 폐준 파편 6,400개. 수련에서 결정. 맞네, 여기 더 있네. 폐기름 8,000개. 여기 폴리머 640개, 시멘트 4,000개. 오케이, 다 합격 이거. 합격. 600시간 보니까 엔간한 재료는 다 있다, 그죠? 농장 합격. 아, 평가자 내가 좀 자랑이. 예, 원래 심사 이렇게 해요. 그냥 컨텐츠니까. 일단 뭐 나무로 돼 있고. 아, 상급 침대. 야, 어? 게다가 옆에 뭐 현대인으로 치면 핸드폰 놓을 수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충전기, 뭐 각종 담배, 나 같으면 담배 라이터 둘 수 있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참 편하거든 이게. 바로 옆에서 그냥 딱 꺼내가지고. 앤티크 화장대, 램프 있고요. 뭔가 좀 그냥 수수하다, 그죠? 아, 여기에 이제 던전 보상. 여기는 또 설계 전설. 퀸비나의 지팡이 한 개 일단 있고요. 나와서 자, 2층 올라갑시다. 여기가 이제 주 메인인데, 무기 제작대, 펠 장비, 약재, 스피어 제작대. 2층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약간 이건 뭐죠? 이거 무기 공장 라인 옆에 이거 어디서 한 거지 이거? 아, 그래요?
아, 맞네. 아, 이게 1이구나. 이게 2잖아. 무기라인 공장. 이렇게 세트 이렇게 칸 그래도 다 맞춰놨고요. 공간 칸 되게 잘 놨네. 층을 높게 해서 약간 좀 여유가 보이는. 전기제약대 이렇게 있고. 광석 거점 펠 개수를 15개 한 이유가 있나요? 굳이? 20개 하면 더 많이 놓을 수 있고 한데 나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아, 낭만 있네요. 근데 여기 지금 풀로 가득 쌓였는데 이거를 좀 옮겨야 하지 않겠습니까? 나무도 9999개네. 여기 바로 옆에다 상자 두면 참 편한데. 속옷 및 갑옷. 내열 방한 속옷 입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열 방한 속옷 플러스 2가 왜 없죠? 아, 석판만 모아두고 루즈는 하나도 안 잡았다. 뭐 그런 얘기네 지금. 직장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잡을 시간이 좀 없다, 그죠? 총알. 보겠습니다. 총알. 네. 아하, 없고요. 네. 투구. 전설 투구. 이거는 빙천마 하나 있고. 장신구. 장신구. 아, 장신구가 펌프식 산탄종. 산탄종. 이런 건 굳이 이렇게. 야, 솔직히 얘기할게. 이건 불필요하다. 이거는. 핸드 그냥 여기다 무기류, 괄호, 총. 저항 반지 없습니까? 혹시 뭐 빙결 저항 뭐 이런 거 있잖아. 어둠 저항, 화염 저항. 자, 다음 3층 들어가 있습니다. 아, 카페 이렇게 깔아놔가지고 나무 카페 이렇게. 펜만 이쁘게 꽂은 거 인정해. 야, 복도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놨네. 안타까운 게 있다면은 끝에 오면 그냥 끝임. 실내 가로등 설치, 뭐 오케이. 그렇게 하는데 후문을 하나 만들면 좋지 않을까. 만들어서 오고 나갈 수 있는. 그러니까 벽 유리 깔면 좀 되게 이쁠 것 같아. 밑에 지하 벙커가 하나 있네. 아, 그래서 위에 자고 있었구나. 아, 그 다음에 보자. 저기 한번 위에 층이 뭐 하나 더 있네. 복도 말고 올라와 볼까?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아, 여기다가 전설 스피어를 만들었네. 이게 <laughs> 서랍장에 <laughs> 앤티크 보조상자. 거점 맨 끝에 구석에 이게. 아, 공중목장 방목중. 이거 잠깐만, 지금 작업 무슨 작업하지 얘가 지금? 얘가 일렙 한다고 무슨 작업하고 있지? 벌목이야, 발전이야, 뭐 하고 있지 얘가? 토토리를 쓰시네. 아, 초토리 쓰는 사람 처음 본다. 아, 채집. 조금 농축이 좀 필요합니다. 예. 운반도 그렇고 릴린도 특성, 예, 좀 하셔야겠고. 예. 레비드라도 장기질 너무 하나밖에 없네. 라와드리고 마녀 <laughs> 단복함 전련체 무사주의. 아, 잠깐만, 나 이제 알겠어. 아, 그래. 자, 봅시다. 토마토가 몇 개지? 3개, 5개, 6개, 7개, 8개. 양상추가 하나, 둘, 셋, 4개. 양상추 4개, 토마토 7개, 7개인데 왜 재료가 많이 없나? 내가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게 특성이랑 이게 농축이 안 돼서 그런 거네. 이런 결과가 나온 거야 지금. 이 정도 되면은 사실, 아니 이게 이 정도 되면 사실 이게 저처럼 최소 3만 개 있어야 되거든 진짜. 3만 개가 뭐야, 한 10만 개 있어야지 지금. 거기에 한 3분의 1. 그러니까 농축만 시켜주면 그냥 다 쓸어버리는데, 보니까 가만 보니까 이것도 없네. 없는 정도네. 정령왕 장인기질. 장인기질 일로에 달리기 없네. 일로에 부실한 뼈. 네. 특성이랑 농축이 일단 시급하다 일단. 네. 일단은 그게 좀 시급합니다. 자, 다음 두 번째 거점 가겠습니다.